안녕하세요. 그 가격 알고 싶답니다. 오늘은 항공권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리 버드 항공권을 이용하라. 얼리 버드 항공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육 개월 전에 오픈이 되고요. 이보다 훨씬 빠르게 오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리 버드 항공권은 항공기 기존 좌석에 좌석이 거의 차 있지 않기 때문에 항공사에서 매우 저렴하게 좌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땡처리 항공권을 기다리십시오. 땡처리 항공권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 출발 보통 칠 일 전에 땡처리 항공권이 나오게 되는데요. 땡처리 항공권 같은 경우에 그것도 항공사의 사정에 따라서 사 일이나 삼 일을 남겨두고 급박하게 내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단체 프로모션 티켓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에 여러 항공권 예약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항공권 조회 시에 이 인 이상 혹은 사 인 이상 혹은 십 인 이상이라는 조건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만일 내가 여행을 하고자 할 때 혼자가 아니라 두 명 이상의 여행객이 함께 동반한다면 단체 항공권 프로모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단체 항공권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개별 발권보다 만 원 이상 더 저렴하게 발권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항공사별 제휴카드를 사전에 파악하시면 저렴하게 항공권을 끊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각 항공사별로 제휴하는 카드사가 대부분 몇 군데씩 되기 때문에 잘 찾아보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항공권 때문에 생각지도 못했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경유편을 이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 공항에서 해외로 출발하는 항공기의 경우 버스나 지하철처럼 매 시간마다 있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 한 국가에 한 편 또는 두 편 정도가 고작이기 때문에 내가 출발하는 시간대에 여유가 있다면 미리 출발해서 경유편을 이용하여 목적지에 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방콕으로 가는 타이항공 직항 노선이 저녁 아홉 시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 해외여행 때문에 하루가 완전히 스케줄이 비어 있다면 굳이 저녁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일찍 출발하는 경유편을 이용하시면 좀 더 빨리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항공권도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죠. 꼭 경유편이 다 저렴한 건 아니지만 대부분 경유편은 저렴한 편에 끊을 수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이상으로 항공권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대표적인 다섯 가지 방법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경유편 항공권 이용 시 체크포인트에 대해서 몇 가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그 가격 알고 싶다 였습니다. 좋은 정보이면 좋아요와 구독 반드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